칼질만 단전하면요, 이 용달 가격 올라가고 사장님들 저한테 찾아올 필요도 없어요. 그냥 콜 딱 찍고 댕기시면 돼요. 그래서 제가 정말로 하고 싶은 거는 칼질을 없애고 택시처럼 고객이 낸 요금을 기사님이 인지를 하고 거기에 대한 합당한 수수료가 내고 할 수 있는 거, 저는 그거를 하고 싶은 거고요. 무료 강의 이유, 이게 진짜 많이 듣는 게요, 구독과 좋아요 좀 많이 눌러주세요. 한 달 수익이 한 5만 원 정도 돼요. 이걸 유튜브로 돈 못 벌어요. 제가 컨설팅 비용도 돈 안 받아요. 제가 궁극적으로 하고 싶은 일은 딱 하나예요. 협회를 만들 줄 아시는 분이 있으면 좀 도와주세요. 협회를 만들어서, 이거 좀 큰 얘기인데, 택시 남바 지금 1억에서 1억 5천이에요. 영업용 남바 지금 3천이에요. 얘로 거의 비슷하게. 왜 차이가 날까요? 제가 좀 인맥 있으면은 지금 어디다가 좀 하소연을 하고 싶어요. 택시는 사람을 운송해주는 차고 용달은 화물을 운송해주는 거예요. 왜 차이가 나요? 제가 이거를 곰곰이 생각해 보니까 차이가 나는 이유가, 택시를 딱 타요. 어플을 딱 눌러서 타든 현장을 타든 타요. 게이지가 있어요. 말 타는 게이지가 올라가요. 고객이 봐요. 얼마입니다. 네, 결제해 주세요. 또는 내가 눈으로 고객이 돈을 내고 기사님이 그 돈을 확인하고 입금을 받겠죠. 그리고 어플 사용료를 내겠죠. 얼마나 투명해요. 그죠? 용달은 어때요? 제가 용달을 보내요. 용달 기사님, 저 잠시만요. 물건 보낼 거 있어요. 오세요. 이거 싣고요. 저 용인까지 2만 원에 가주세요. 안 가요? 용달 기사님 이쪽으로 와주세요. 안 돼요. 어플을 사용해야죠. 맞죠? 인정하시죠? 자, 퀵 사무실 여기가 픽업지. 이 사람이 물건을 보내려면 퀵 사무실에다 의뢰를 하고 출발지 도착지를 얘기를 하고 얼마예요? 물어봐요. 10만 원이요? 돈을 받아요. 퀵 사무실에서 오다 올릴 때 얼마 올려요? 7만 원에 올리던지 5만 원에 올리던지. 내가 이 돈을 봐요? 못 보잖아요. 이게 제가 봤을 때 용달이 이것만 잡히면요, 용달 가격 올라갑니다. 왜냐? 왜 오르냐? 자, 여러분 생각해봐요. 지금 칼질이 만연해 있어요. 만연해 있다고요. 제가 왜 이런 무료 강의를 하느냐? 기사님 하루에 10만원에서 15만원 버세요. 만족 못 하신 거 오셨잖아요. 합짐을 해야지 돈을 번다는 거 알고 계시잖아요. 근데 칼질만 안 하면요, 사장님 지금 기본 20만원 스타트예요. 칼질만 안 당하면 할만하네? 합짐 안 해도 돼. 합짐하는 거 더 힘들어. 사고 날 것 같아. 나 하나 갖고 쑥쑥 왔다 갔다 할래. 얼마나 만족돼요? 서로 하겠다고 진입이 되겠죠. 은퇴하고, 아니면 나같이 젊은 사람도, 나보다 더 어린 사람도 나 운전하는 거 좋아해. 사무실 너무 싫어.
이거 3천만 원 있으면은 그래도 하루에 35만 원 번다는데 진입하겠죠. 가격이 올라요. 가격이 오른다고요. 소비자 입장에서 또 생각해 봐요. 나는 10만 원 주고 의뢰를 했는데 기사님은 5만 원 받고 왔어요. 기사님이 짜증이 나 있어요. 아, 이런 똥콜. 아, 서비스는 무슨 개코나. 물건 준비됐어요? 안 됐어요? 아, 안 됐어요. 아, 빨리 준비해 주세요. 이러고 있어요. 화주는 10만 원이라는 요금을 내고 서비스는 서비스대로 못 받고 이분은 5만 원이기 때문에 늦게 갖다 줘요. 화주는 10만 원이면 빨리 갖다 주기 때문에, 빨리 받아야 되기 때문에 10만 원을 줬는데 서비스를 못 받는 거예요. 칼질만 없으면 화주도 좋은 거예요. 내가 돈을 더 내는 게 아니라 내가 정당한 요금에 정당한 서비스를 그때부터 받을 수 있는 거예요. 기사님 지금 콜 없다고 난리잖아요. 인성에서요, 개인마다 한 콜 이상 못 잡게 설정이 다 돼요. 5콜, 6콜까지 잡을 수 있어요. 인성 하나당. 인성 원투면은 12개까지 잡을 수 있어요. 합짐할 수 있게 다 그렇게 세팅해 놓고 합짐하지 말라는 거 말이 돼요? 그잖아요. 하나씩만 해도요, 콜 풍성해요. 뭐냐? 결국 뭐냐? 결국 칼질입니다. 이 칼질만 단전하면요, 이 용달 가격 올라가고 사장님들 저한테 찾아올 필요도 없어요. 그냥 콜 딱 찍고 댕기시면 돼요. 그래서 제가 정말로 하고 싶은 거는 칼질을 없애고 택시처럼 고객이 낸 요금을 기사님이 인지를 하고 거기에 대한 합당한 수수료가 내고 할 수 있는 거, 저는 그거를 하고 싶은 거고요.